감사합니다. 이어서 세계선교위원회 이사장이신 임인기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격려의 시간인데요. 우리 한번 고백하시죠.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이번 아타 5회기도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격려와 축사의 순서가 많은데요. 어떤 믿음의 대선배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격려나 축사나 다 힘을 주는 건데 격려와 축사의 차이가 뭔지 아니 하고 제가 귀를 쫑긋했더니 어르신 말씀이 시큰 이야기하다가 그때 격려합니다 하면 격려사고 축하해요 그러면 축사라 그러더라고요. 마음을 좀 푸시기 바랍니다. 예. 격려니까 우리가 힘받을 일은 우리 이혜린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죠. 누가 나에게 힘을 주겠어요? 하나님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한 절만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38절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저는 아따 우리 오회기에 우리 이혜린 목사님 정말 하나님이 잘 뽑으셨다. 이혜린 목사님은 연합을 잘 하시는 목사님이죠. 노회나 어디서나 저분이 가면 갈라진 것이 모여지는 그런 연합의 은사를 갖고 있어요. 예, 아타라고 하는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 노회도 마찬가지, 다양한 목사님들이 모였는데 거기서 연합을 잘 하시는 분, 가장 적기에 가장 귀한 목사님 바로 이애리 목사님 아닌가. 그래서 5회기가 지금까지도 잘해오셨지만 더 큰 일을 할 줄로 믿어요. 왜냐하면 연합의 중심에 서 있는 목사님, 회장님이 되셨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아타 이 동문회의 존재의 목적이 뭐냐는 거죠. 그 존재의 목적은 바로 예수 이름 때문에 만들어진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존재의 목적을 이루려면 본질이 예수의 이름 때문에 아타 총동문회가 만들어졌다면 아타 총동문회가 나가야 될 길은 예수의 이름을 드러낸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번 5회기에 우리 사무총장의 임원님들이 함께 힘을 회장님께 모아주셔서 예수의 이름을 드러내는 그런 멋진 5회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회장님과 여기 계신 모든 목사님들에게 제가 감히 제안을 드린다면 오늘 우리 부총장님께서, 존경하는 우리 부총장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영향력 있는 사명자.
여러분, 노회에서는 총회에서는 혹은 교회에서는 최고 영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에도 영향력이 있어야죠. 제가 늘 우리 성도들에게 말하거든요. 이게 있어요. 뭐냐면 성도라고 전도, 선교, 구제 안 하면 성도 아니거든. 그렇게 말해요. 교회, 전도, 선교 안 하면 교회 아니다. 맞으시면 아멘 하시죠. 그렇죠. 교회의 존재의 목적은 전도와 선교와 구제하는 거예요. 아타 총동문회 5회기는 선교하는 동문회 되시기 바랍니다. 선교해야 총회가 살고 인민족이 살고 열방이 사는 거예요. 우리 교단이 42년의 짧은 역사 가운데 벌써 선교사님들이 800여 명 파송되어 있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이번 42회기에 2년 임기 동안 선교위원회를 제가 맡았어요. 섬겨야 되겠죠? 네. 여러분, 우리 총회 세계 선교위원회는 상임부서도 아니고 산하단체도 아니고 상설특별위원회입니다. 총대가 아니라도 누구든지 목사님은 다 들어올 수 있어요. 오셔서 운영이사로 들어오시면 그 정책과 모든 결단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우리 계시는 분들, 야, 800명의 선교사님은 800교회가 해외에 나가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 나도 한번 우리 교회도 동참을 해서 총회가 선교하는 총회라고 하는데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 합력하면 엄청난 힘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어떤 곳에 많이 할 수 있지만 우린 조직 선교입니다. 총회 선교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이혜리 목사님 회장님과 함께 이번 5회기가 선교지도 방문하고 선교도 하고 우리끼리 먹고 맡겨주고 잔치하는 거야. 뭐 하나님 기억하시겠어요? 그러나 그걸 모으고 모아서 선교하면 하나님의 하늘나라에 기억하시겠죠. 그래서 우리 아타 총동문회가 정말 예수 이름 때문에 모인 단체라면 예수 이름을 드러내는 그런 멋진 5회기가 되셔서 우리 이혜리 목사님 특별한 은사, 연합하는 은사니까 여러분 총회 세계선교위원회 운영이사로 좀 많이 들어오셔서 함께 우리 총회 선교하는 총회 열방을 살리는 그런 총회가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고 우리 예리 목사님 큰 힘을 받으시고 잘 하시라고 예수 이름으로 격려합니다. 할렐루야.